자, 계속해서 다음 주 주요 경제 일정 확인하시죠. 먼저 오일 월요일은 미 공급관리협회 아이에스엠이 지난달 서비스업 구매관리자 지수를 발표합니다. 앞서 삼월에는 오십 점 팔을 기록해서 기준선인 오십을 넘기면서 확장 국면을 이어갔지만 확장 속도는 이월에 오십삼 점 오에서 둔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관심을 끄는 실적 발표도 예정돼 있는데요. 미국 빅데이터, 빅데이터 분석 소프트웨어 기업 팔란티어가 장 마감 뒤에 지난 분기 성적을 공개하고요. 포드 자동차도 실적을 발표합니다. 아, 우리나라는 어린이날 휴장이죠. 이 밖에 중국, 영국, 일본 증시 모두 문을 열지 않습니다. 화요일 일정 보실까요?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이틀간의 일정으로 에프오엠씨 회의를 시작합니다. 잠시 뒤에 좀 더 자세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미국 상무부가 발표하는 삼월 무역수지도 체크하셔야 하는데요. 이 관세가 본격화하기 전 수출과 수입 집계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참고로 이월 무역수지는 천이백이십칠억 달러로 적자를 기록했는데 전달보다 육 점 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중국 경제매체 차이신이 발표하는 지난달 서비스업 피엠아이도 확인하시고요. 실적은 미국 반도체 기업 에이엠디가 대기 중입니다. 자, 화요일은 우리나라와 일본 증시 역시 또 휴장이죠. 수요일로 넘어갑니다. 지표는 유로존의 삼월 소매 판매 정도가 눈에 띄는데요. 앞서 이월에 전달 대비 영 점 삼 퍼센트 늘면서 증가세로 돌아섰지만 예상치에는 미치지 못했습니다. 실적은 디즈니와 반도체 설계 기업 에이알엠이 지난 분기 성적을 내놓습니다. 계속해서 목요일 일정 보시죠. 금리 결정의 날입니다. 먼저 미 연준이 우리 시간으로 새벽 세 시에 기준금리를 발표합니다. 사 점 이오 퍼센트에서 사 점 오 퍼센트 유지 전망이 압도적으로 우세한데요. 역시 관세 불확실성 때문입니다. 이 시카고 상품거래소의 페드워치를 보면 금리 동결 전망이 구십 퍼센트가 현재 넘습니다. 관심은 역시 금리 발표 삼십 분 뒤에 예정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에 쏠려 있는데 앞서 파월 의장은 관세 충격이 있을 것이란 발언과 함께 금리를 움직이기 전에 좀 더 지켜보겠다는 입장을 밝혔기 때문에 여기서 더 매파적으로 갈 것이냐, 비둘기로 선회할 것이냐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파월 의장의 발언 직후 나올 트럼프 대통령의 반응도 주목되죠. 또 영국 중앙은행인 잉글랜드 은행도 목요일에 통화정책회의를 열고 금리를 결정합니다. 지난 회의에서는 사 점 오 퍼센트를 유지했죠. 이 당시 앤드루 베일리 총재는 추가 금리 인하엔 점진적이고 신중하게 접근할 것이라고 말했는데 이번엔 어떤 발언을 내놓을지 지켜보시죠. 마지막 금요일 일정입니다. 우리나라의 삼월 경상수지가 나옵니다. 이월까지 이십이 개월 연속 흑자 행진을 이어갔는데 앞서 한국은, 한국은행은 삼월까지 흑자 기조가 이어지겠지만 사월부터는 관세 영향이 점진적으로 나타날 것으로 전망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지난달 수출입 집계도 중요하죠. 미중 무역전쟁이 본격화하기 시작한 사월 어떤 수치가 나올지에 관심이 쏠려 있습니다. 자, 이상 다음 주 주요 경제 일정 짚어봤습니다.